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셔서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바울을, 아니 누가를 복음서 그리고 사도행전 이 역사서를 기록하도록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거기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첫째는 바울의 한계성 때문이다. 이 바울의 한계성이란 뭘까요? 바울은 아주 뛰어난 지식인, 그리고 율법과 복음을 잘 설명할 수 있는 그런 해박한 지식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바울에게 한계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 한계가 뭐냐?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 하나님은 바울이 아니라 누가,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 이 사람을 썼는가? 그것은 바울이 지니고 있는 한계성. 그러니까 바울은 절대로 뛰어넘을 수 없는 뭔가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게 누가에게는 있었다. 그 얘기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누가에게 두 역사서를 쓰도록 하셨다. 그런데 왜 많은 성경 인물 중에서 하나님이 누가를 선택하셨을까? 만약 이런 글을 쓸 만한 다른 사람이 있었다면 사도 바울이었을 텐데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선택하지 않으셨다. 그 이유는 바울이 지니고 있는 인간적 한계성과 나약성 때문이다. 당시 바울은 예수님의 12 제자들과 불편한 관계에 있었다. 바울은 개종하기 전에 기독교인들을 핍박했던 사람이었고 제자들과 비교할 수 없는 좋은 배경을 가지고 있어서 여러모로 12 제자들에게 불편한 존재였다. 바울의 입장에서도 12 제자들로부터 홀대받는 무관심을 좋지 않은 기억으로 남아 있었다. 자, 저를 보십시오. 바울과 예수님의 제자들, 12 제자들 사이에, 그러니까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그런 뭔가가 있었어요. 그게 뭘까요?
12 제자는 예수님이 직접 뽑은 사도들이고 바울은 본인 스스로가 어쨌든.
예. 이해되시죠? 예. 근데 그런 것보다는 바울의 출신 배경과 제자들의 출신 배경 사이에는 뛰어넘을 수 없는 갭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보통 어떤 사람들입니까?
어,
가난한 서민층 사람들입니다. 근데 바울은 서민층이 아니라 엘리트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은 외국물을 먹은, 먹물을 많이 먹은 그런 사람, 지식인, 그리고 상류층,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볼 때 바울은 우리와 격이 안 맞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이 바울을 많이 경계하고 홀대하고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울도 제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감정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지요. 그래서 바울도 제자들에게 막 합니다. 한 번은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가 이방인 성도들과 이야기하고 있다가 유대인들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도망을 갑니다. 그때 바울이 그 얘기를 듣고 신랄하게 비판을 합니다. 그런 일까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은 아니죠. 한 집단과 또 한 사람의 이 관계가 그런 사회적인 신분이나 여러 가지 이유로 가까이 하기엔 너무 껄끄러운 관계, 그런 관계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계속 봅니다. 실제로 바울의 서신서에는 12 제자들과 미묘한 갈등이 감지되는 것들이 목격된다. 바울과 12 제자들 사이에 어떤 이런 관계가 저술의 객관성을 유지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었기 때문에 만약 바울이 역사서를 쓸 경우 예수님과 함께 다녔던 12 제자들에 관한 이야기나 베드로의 사역에 관해서 편협한 시각으로 서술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었다. 물론 모든 말씀은 성령님의 조명하에 저술되었지만 각 사람의 혼의 한계와 쓴뿌리 때문에 순수한 말씀이 왜곡될 수 있다. 그래서 전지하신 하나님은 바울의 이런 한계상을 아시고는 바울이 아니라 누가를 택하셔서 역사서를 쓰게 하신 것은 아니었을까.
누가는 여러모로 역사적 시각으로 기록하는 일에 적합한 사람이었다. 누가는 교육 수준도 높았고 연구가였고 표본 조사가이고 분석가이고 객관성을 가진 저술가였다. 여기에다 10여 년 동안 바울을 따라 2차, 3차 선교 여행을 함께 하면서 타문화권 선교의 경험을 쌓았다. 이런 것을 바탕으로 누가는 철저한 선교 마인드를 가지고 객관적이고 논리적인 시각으로 초대 기독교 역사를 서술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갔던 것이다. 자, 성경은 <clears throat> 저를 보십시오. 성경은 모세가 기록한 모세오경을 시작으로 해서 사도 요한이 기록한 요한복음, 요한계시록까지 그 기간을 약 1600년 정도로 봅니다. 성경 저술 기간을. 그리고 성경을 기록한 기록자들은 약 40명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1600년의 시공간 그리고 40명이라는 그런 기록자들. 근데 그 기록자들이 성경을 썼습니다. 근데 처음부터 그들은 성경이라는 의식을 가지고 쓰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어쨌든 썼습니다. 근데 그 성경이 누구에 관한 성경이냐? 요한복음 5장 39절에 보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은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입니다. 여기서 내게, 나를 증언한다고 했을 때 이 나의 주어가, 나라는 주어가 누구를 가리키느냐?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누구를 위하여 기록한 것이다? 예수님에 관하여 기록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1600년이라는 시공간을 초월해서 40명이라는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메시아에 대해서 쓰자라고 회의해서 썼을까? 아니겠지요? 그건 불가능한 일이죠. 그런데 어떻게 해서 성경은 한 예수가 아니라 메시아로 연결될 수 있었을까? 무엇 때문일까? 그게 하나님의 개입이라는 겁니다. 그것을 가리켜 이제 우리는 신학적인 용어로 하나님의 영감이라고 표현합니다. 영감. 근데 이 영감은 몇 가지 방법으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는 기계적 영감설이 있습니다. 이 기계적 영감설이란 뭐냐면 하나님이 불러준 대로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썼다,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컴퓨터에다가 나는 김경래입니다 라고 치면 출력기에 뭐라고 출력이 됩니까? 나는 김경래입니다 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나는 김경래입니다 라고 쳤는데 나는 몇 년도에 어디서 누구와 누구 사이에서 태어난 누구입니다. 이렇게 나와요, 안 나와요? 이름만 쳤는데 그 부연 설명에 대해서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그러니까 기계는, 여러분의 컴퓨터는 여러분들이 자판을 찍은 대로 나와요. 그러니까 기계적 영감설이란 하나님이 글자 하나, 토시 하나까지 다 불러줬다, 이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동력적 영감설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동력적 영감설은 18세기하고 19세기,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300년 정도 전에 이렇게 주장된 성경 기록설인데, 이거는 기계적 영감설에 대한 부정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글자 하나, 문장 하나, 토시 하나까지 불러줬다. 이걸 부정하는 겁니다. 대신 하나님은 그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에게 한 글자 한 글자 불러줘서 쓴 게 아니라 그 사람 자체를 감동시켜서 그 사람에게 영감을 줘서 그 사람이 이해한 것을 쓰게 했다, 이 얘기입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기계적 영감설은 불러준 대로 쓴 거고, 동력적 영감설은 불러준 대로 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전체적인 것을 보여주고 그 보여준 것을 그 사람이 어떻게 이해했느냐에 따라서 기록된 것이 동력적 영감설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이해하는 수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죠. 이게 오류라는 겁니다. 이게 한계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혁주의, 칼빈을 따르는 칼빈과 그 후에 이 개혁주의자들은 성경이 어떻게 기록되었느냐라고 이야기할 때 유기적 영감설을 믿습니다. 유기적 영감설이란 이런 겁니다. 하나님이 바울을 쓰실 때 누가를 쓰실 때, 그리고 마태나 마가나 요한이나 이런 사람들을 쓰실 때 그들에게 문자 하나하나를 불러주시되 그의 학력과 그의 믿음과 그의 삶의 스타일과 그의 인격과 이 모든 것들을 총동원해서 성경을 쓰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자까지도 하나님이 개입을 하시지만 그 선택의 폭은 기록자가 선택할 수 있도록. 그래서 마태복음에는 마태가 유대인이니까 유대적 배경에서 유대인들이 필요로 한 방법을 쓸 수 있게 하셨다라는 거고요. 누가는 이방인이기 때문에 이방인의 시각에서 이해할 수 있도록 쓰도록 허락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개혁주의에서는 성경을 기록한 그 영감설에 대해서 유기적 축자 영감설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유기적 축자 영감설이라는 것이 쉽게 말하면 기계적 영감설과 동력적 영감설을 합쳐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이해 못하셔도 별 수 없어요. 네. 더 할 생각은 없으니까. 왜냐하면 그 이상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보실 때 이게 바울의 한계성이 분명히 있더라는 겁니다. 그는 제자들과의 관계에서 껄끄러운, 그러다 보면 베드로가 무슨 일을 했다 하고 썼을 때 그 베드로에 대해서 객관적인 평정심을 가지고 쓸 수 있었을까? 없을 거라는 거죠. 예. 그리고 그도 유대인이니까 유대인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이방인이었던 누가를 하나님이 선택하신 건 아니었을까라는 겁니다. 어디까지나 이건 객관적인 추리입니다. 합리적 추리.
모세에게 보여준 하나님의 그 모세오경에 대한 부분은 어떨까요?
네. 질문을 다시 한번 해보십시오.
아,
지금 누가와 바울에 대해서 그 비유를 쓰는 거예요, 다시?
이제 1, 2, 3 기계 동력 그 유기적 숫자에 대해서 모세가 쓴 그 성경에 대해서는 어떻게?
예, 예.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 자, 모세는 법률적인 용어들을 굉장히 많이 쓰지요. 왜 그랬을까요? 모세가 애굽
아, 왕, 왕자,
왕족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법에 대해서, 그러니까 언젠가는 바로의 후계자가 될 수 있는 그 위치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많이 했어요. 요즘 여러분들 왜 기업 회장들 그런 이야기들 나오면 어렸을 때부터 교육을 시키죠. 무슨 교육을 시켜요?
그래서
4, 5살만 되면 영어 교육 시키고요. 그러면서 너는 장차
나는
할아버지의 저 회사를 물려받을 사람이다 하면서 공부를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모세도 그러한 입장이 있었던 거죠.
이 창세기 같은 경우.
그런 창세기는 모세가 경험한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게 하나님의 영감이거든요. 그 영감은 계시로 푸는 문제예요.
계시.
예. 그래서 그 계시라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비밀이 이렇게 감싸져 있던 것을 벗겨지다 이런 거예요. 옛날에 우리 결혼식 할 때 면사포 썼지요. 그리고 결혼식 당일날 누가 벗겨요? 그 면사포를?
신랑,
신랑이 벗기죠. 왜 그랬을까요? 결혼 전까지는 중매 결혼이었기 때문에 자기 아내의 얼굴을 몰랐어요. 그래서 결혼식 날 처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인의 얼굴을 처음으로 보는 사람이 누구예요?
신랑,
남편이에요.
충격이었어.
그래서 벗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계시라는 말이 영어로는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 out of cover. 커버를 벗긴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처녀가 이렇게 면사포에 갈려져 있던 것을 벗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처음 그 얼굴을 누가 봐요? 신랑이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슨 생각이에요? 넌 내 거야. 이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 여인을 알아가는 거예요.
이 계시라는 게 그런 거예요. 그 전에는 감싸져 있었어요. 비밀이에요. 그런데 그 커버가 벗겨짐으로 인해서 그 속에 있는 내용물이 보이는 거죠.
눈이 밝아졌다 이런 표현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네?
눈이 밝아졌다 이런 표현도 가능합니다.
그렇죠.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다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려고 다메섹으로 가다가 정오에 햇빛보다 더 강한 빛을 만납니다. 그리고 눈이 멀어버립니다. 그 다음에 바울의 눈에서 뭔가 벗겨내죠. 비늘 같은 것을 벗겨내죠. 그리고 나서 바울이 발견한 게 뭡니까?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걸 발견합니다. 그때서야 그 눈에서 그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질 때 바울이 깨달은 게 있습니다. 아, 저 사람들이 믿는 예수가 구약 성경에서 말한 그 메시아구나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돌아다니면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가르쳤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게 계시입니다. 벗겨지는 거예요. 벗겨질 때 실체가 보여요. 그러니까 모세도 그렇게 해서 창조의 역사를 볼 수 있었던 거죠. 안 그러면 모세가 어떻게 그걸 알겠습니까?
그렇죠.
질문 하십시오. 질문이 없으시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나는 것이 좋으신 거예요?
아, 해야 되는데.
아쉽다는 분 누구예요?
우리 4번 타자 전도사님입니다. 이승엽 전도사님.
점수 잘 드리겠습니다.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찬송받으시기 합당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한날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목적에 부합되도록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어 지혜로운 여자들처럼 인정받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참, 한 가지 양해를 좀 구할 게 있습니다. 목사님.